일단 등기부 상으로는 다 세대 주택이네요.
네네.
다 세대 주택이고 그 집 지금 지하 2호잖아요. 그죠? 제 B2호네, 그죠?
네, 맞아요. 네네.
아, 여기에 뭐 저당 같은 거 이런 건 없네, 그죠?
아, 근데 여기가 집을 신탁으로 받아서 지으셨다고 했거든요.
음, 음, 아, 있구나, 이게. 신탁으로 되어 있네.
네, 네네.
아, 그러면 신탁이 되어 있으니까 그 등기부 보면은 왜 신탁 원부라고 되어 있잖아요.
네네.
갑구 2번, 1, 2019-257 이렇게 되어 있는 거. <clears throat>
잠시만요.
음,
그게, 네, 신탁으로 되어 있는,
소유권 이전해서 생보부동산 신탁으로 갔잖아요.
네네.
거기 보면은 그 신탁 원부라고 해서 번호가 나와 있잖아요.
네네네.
이 페이지 제일 밑이죠, 그러니까.
아, 네.
그 신탁 원부를 떼봐야 돼요. 권리관계는.
아, 그래요? 아, 아,
등기부에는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요.
신탁 원부도 제가 떼볼 수 있는 건가요?
그거는 떼볼 수는 있는데, 이제 이게 우리가 인터넷으로 뗄 수는 없고, 그 등기소를 가야 돼요.
네.
아무 등기소나.
아, 네네.
예, 그래서 그거 떼보면 이제 거기에 이제 우리 소위 말하면 저당권처럼 거기에 이 집에 돈 빌려주고 뭐 권리 저당권처럼 잡은 우선 수익자라고 하거든요.
네. 네네.
그 우선 수익자들이 그 나타납니다. 누가 돈을 빌려주고 또 얼마를 빌려주고 이런 거.
음, 네네.
그거를 신탁원부를 떼야 할 수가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렇고요.
네.
그게 아마 뭐 보통은 또 수억 원씩 수십억 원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보통은.
네네.
<clears throat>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에는 이 위법 건축물로 돼 있네, 그죠?
네.
네, 돼 있고. 지금 근데 어차피 뭐 지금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35만 원인가 정도 되잖아요. 그럼 막말로 하면은 뭐 1년만 연체하면은 거의 다 보증금 다 까지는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그러니까 사실은 보증금 뭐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느냐 이걸 뭐 걱정할 만한 부분은 사실 아니죠, 그게. <clears throat> 본인의 임대차 조건에서는. 다시 말하면 보증금 8천에 뭐 월세 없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부담스러운데 <laughs> 보증금이 500밖에 안 되니까 월세 35만 원 감안하면은 1년만 까면은 그냥 거의 대부분 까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냥 정석대로 한다 그러면은 이 집의 주인이 신탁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신탁회사만 동의만 해주시면 제가 들어갈게요 라고 해도 무방한 것 같아요.
어떤
임대차 동의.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신탁 원부를 떼보면 임대차 계약을 그 신탁회사 동의받고 하라고 돼 있어요. 거기에 보통. 그러니까 이제 정석대로 하자 그러면은 신탁회사만 동의해주면 그냥 들어가도 무방한 거죠. 네. 그게 뭐 아까 말씀드린 뭐 거기에 돈 빌려준 사람이 뭐 누구고 또 얼마를 빌려주고 뭐 그런 거 따지기 전에 보증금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돌려받을 보증금이 그냥 제일 간단하게 하면은 신탁회사 동의만 받으면은 별 문제 없는 계약입니다.
그러면 혹시 제가 만약에 계약서를 확인 주려고
뭐 계약서는 별거 없어요. 근데 저기 별거 없는 계약이니까 주인이 쓰자는 건데요. 사실은 아무렇게나 써도 돼요. 아무렇게나 써도 되는데 제일 핵심이 신탁회사 동의예요, 결국은.
아,
예, 예. 요 계약의 신탁회사가 요 그 주인한테 임대차 계약하는 걸 허락한다. 그걸 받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계약서 초안은 뭐 나중에 보내주시면 검토는 해드리는데 별거 없어요. <laughs> 예. 그래요. 네. 들어가세요. 네.